자, 일단 우리 삼십 등급 대 역전의 용사 삼십 등급 대 타우렌 레가르. 에 뭐야 이거 까먹었다. 어, 얘 까먹었어. 타이커스, 그 다음에 실바나스 bottom 가고요. 제라툴을 혼자 top으로 올리는 전략입니까? 이건 아니겠죠? 지금 굉장히 또 기대되고 있어요. 삼십 등급 대 지금 못 이길 거야 생각했던 전투를 지금 계속 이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무리 일 등급 때라도 긴장을 하면 안 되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캐리건! 신문세탁! 역시 트롤! 바로 죽었죠? 아주 스무스하게 지금 삼십 등급 대가 캐리건 잡고 시작합니다. 신분세탁이라는 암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삼십 등급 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자 이제 소야 들어왔죠? 자, 여기서 이제 서로 전투되는 클래스 보고요. 자, 신분세탁! 그래도 내가 삼 등급이다 라고 외치면서 방금 죽었던 거 그대로 한번 갚아주네요. 어, 좋네요.
왜 이리 귀찮게 하는 거니?
아, 나 이거 학교에 보였다. 아, 아파. 자, 지금 전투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뭐 비슷하게 가고 있고, 일단 제라툴을 지금 top에다 두는 전략, 이 전략이 과연 옳은 판단이었을까?
왜 이리 귀찮게,
자, 이건 굉장히 지금 판단 미스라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땐. 역시 운영은 안 돼요. 삼십 등급 때가 운영이 안 됩니다.
영웅들이여, 광산이 곧 열린다.
누가 더 프로토스인지 지금 프로토스 전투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전투 지금 과연 과연
왜 이리 귀찮게 하는
어, 잡힙니까? 삼십 등급 때 전투 잘했어요 지금. 어, 이거 괜찮아요 지금. 근데 바로 지금 다들 문을 먹죠. 자, 이러면 지금 쌤쌤 과연 어, 여기서 지금 웃어 잡고 들어갑니까? 웃어! 아, 그래도 살았네요. 자, 이러면 지금 바로 지금 일, 일 등급 때 바로 지금 해골시야 챙기고 있죠? 이러면 이제 운영에서 밀리게 되는 겁니다. 운영에서. 판단 좋네요. 역시 한 자릿수 등급대들이 괜히 한 자릿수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상황이죠. 자, 운영이 좋네요. 확실히 삼 급 등급, 삼십 등급대 팀들이 한타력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이제 뭔가 좀 뛰어난 부분이 있는 건 맞는데, 확실히 운영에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게임이 날아가면서 레벨 사를 먼저 한 자리 등급대가 찍습니다.
자, 타우렌 죽고요. 이러면 또 경험치 나기 시작하고 있죠? 실바 죽고요. 역시 그 일에서 구 등급 대 클래스들이 괜히 그 클래스가 있다는 게 아니죠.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의 뭐 일 등급에 근접한 플레이어로서 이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제 일 등급 대 플레이를 보면서 플레이가 굉장히 나랑 비슷하구나 라고 느껴지는 상황이 다시 한번 드네요. 답답함이 좀 해소가 되는군요. 이건 지금 이제 음 이제 좀 답답함이 해소가 되는구만.
그대의 뜻은?
자, 보이는 것만 십구, 실적으로 일 등급 수준이지. 자, 일단, 일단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해설 중이니까. 자, 지금 이제 한 자릿수 팀. 야, 벌써 초반부터 팔십사 골렘이라고 지금 굉장히 지금 운영도 하고 있고, 일단 삼십 등급 되지. 바로 이제 기사 먹어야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운영이 아쉬운 게 뭐였냐면은, 어차피 골렘을 뺏길 거였다면 상대방 골렘이라도 먹어, 먹고 나서 이제 기사를 먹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좀 아쉽죠? 아직까지 삼십 등급 대가 이제 전투적인 피지컬은 좀 있으나 운영적인 두지컬들이 약간 모질라다는 게 다시 한번 나오는 거고. 자,
너희의 골렘이 완성됐다.
자, 아, 수류탄 타이커스네요. 어차피 지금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어차피 우리는 이길 만큼 이겼다. 십 등급 때까지 이겼기 때문에 솔직히 일 등급 때는 무리일 수 있기 때문에 특성만큼이라도 우리가 해보고 싶은 거 하면서 훗날을 준비하자. 나쁜 생각은 아니죠. 자, 일단 뭐 거의 핵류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켜보도록 하죠. 아하, 하지만 그래도 역시 썩어도 준치라고 한 자릿수 등급대들 역시나 썩어도 준치죠? 역시나죠? 이거 오는 안 나오겠네요. 그래도 그래도 그 프로 대 프로라고 붙었던 그 팀과 그 팀 간에 나왔던 오는 안 나오네요. 그러면 그 오 팀은 삼십 등급 때보다 못한 거냐? 아, 잠깐만. 여기까지 하고. 자. 자, 일단 계속 거칠게 지금 압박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 그래도 집어 던지는 건 신문세탁. 저 친구가 이게 흥분력이 강해서 집어 던지죠? 괜히 또 지가 지나 잘하고 해야지.
날 용녀라고
어, 지나 집어 던지면서. 자, 여기서 만약에 집어 던지지 않았다면 게임을 끝냈을 수도?
이건 양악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양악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삼십 등급 대가 이미 십 등급 대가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들은 굉장히 잘한 겁니다. 아이디 기억해두세요. 데니, 꽁치, 모기, 천년, 나떼츠. 어느 순간 등급이 무르익어서 올라가서 이제 상위권에 올라와 있을 수 있습니다. 무시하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도 일단 일 등급 때가 지면 안 된다니까. 일단 비엠원 알파 있잖아, 감마. 비엠원 감마가 있는데 지금 그래도 명색이 프로지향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 게임 비슷하면 진짜 쪽팔리지. 그러면 진짜 어? 방금 전 십 등급 때 아이디 삼십 등급 지셨던 사람들 아이디 기억해주세요. 자, 일단 가감사바, 전설봉 요 두 사람은 까먹지 마세요. 자, 여기서 지금 게임이 끝나가네요. 자, 십 레벨을 먼저 찍었기 때문에 이건 뭐 솔직히 그냥 게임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이미 이건 이겼죠. 이건 이미 이겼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아, 일 등급 때들이 운영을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는구나 라고 이제 봐두시면 편할 겁니다. 자, 운영을 배우라는 거지. 이 정도는 지금 삼 렙 차이기 때문에 일단 뭐 게임은 끝났기 때문에 역시 그래도 씨 클래스가 있네요.
그림자가 다시 일어난다.
클래스가 있어요.
광선처럼 배치하는 있는가?
어, 전설봉, 그니까 말씀드렸죠? 가감사바, 전설봉 요 두 명의 아이디는 절대 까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게임 중에 만난다면 아, 님들 삼십 등급한테 진 쪽팔린 십 등급 아닙니까? 라고 꼭 한마디 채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창피한지 알아야 돼. 어.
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가? 대규모 국도
자, 이제 뭐 거의 지금 여기서 미르기를 선택을 했지만 아직도 십 레벨들이 안 됐기 때문에 타이커스 혼자 열심히 먹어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육십 골렘 이상만 레드팀이 챙긴다면, 일 등 한 자릿수가 챙긴다면 이건 뭐 먹어도 먹은 게 아니죠. 네, 먹으러 갑니다. 아, 이건 밸런스 맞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올라오는 거야. 사십 등급, 삼십 등급, 삼십 등급, 이십 등급, 삼십 등급, 십 등급 계속 이긴 팀이 계속 쭉쭉 올라온 거야. 최후의 보스는 이제 한 자리 등급이다 맞지. 밸런스 맞춰서 온 거예요 지금 이게.
인, 인성이 글러먹어서 신분세탁 지금 하는 거 보니까 그냥 게임할 때도 인성이 나오죠. 어? 좀 못하면 좀 그냥 좀 설렁설렁 하는 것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그냥 냅다 집어 던지거나 냅다 잡거나 그냥 둘 중에 하나야. 그냥 인성이 없어. 인성이. 괜히 사사계 스타가 아니죠. 자, 이제 뭐 이번에 골렘 나오면 게임은 사실상 끝났다고 보는 게 이제 맞죠, 여러분들. 왜 사사계 그냥 가던데. 음, 그냥 이유 없이 잠수만 타도 가는 것이 사사계 아닙니까? 이유 없이 잠수만 타도 사사계 가던데? 자, 레벨 십삼 찍었습니다. 여기서 바로 타우렌 잡히고요. 인성 없죠? 그니까 가차 없다고. 그만큼 사사계가 올라가기가 쉽다고. 사사계 스타가 되는 거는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 가차 없어 그냥. 자, 여기서 이제 핵까지 깨지면서 에라 모르겠다 춤이나 춰라! 자, 하지만 뭐 춤만 췄을 뿐이고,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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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죠? 여기서 이제 게임이 아마 아마 끝날 겁니다. 십 분 게임, 아마 십일 분 게임, 거의 뭐 십일 분 게임이 나오고 있죠. 자, 이 판 뭐 데스 총 이제 일 등급 팀 총 데스가 두 번인데 캐리건 이 데스. 어, 수준이 안 맞는 거죠, 이 정도면은. 캐리건 또 죽었네요. 캐리건만 죽네. 캐리건 좀 문제 있네. 클래스가 좀 안 된다는 거죠, 저게 지금. 캐리건만 삼 데스. 자, 아, 마지막에 제이나 죽고요. 일단 게임은 끝났습니다. 자, 일단 이벤트 매치 여기까지. 아, 재밌게 했네요. 음, 재밌게 했네요.